트랙터 싣고 가는데 지금 트랙터 무게 궁시렁 다시 시정 조치. 왜 그러냐면 전에 내가 80마력짜리 싣고 갔을 땐 그거를 트랙터, 안녕하세요 선배님이시네. 그 LS 80마력은 4.5톤이야. 그거 내가 측량해봤어. 직접 끌고 올라가가지고 학교 선배님이 측량을 하시거든. 그 다음에 또 요거 지금 뒤에 싣고 가는 게 65마력 국제야. 근데 이게 겁먹고 있었다가 3.5톤에서 4톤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앞에 로다를 내가 탈착을 했어. 뒤에 로타리 없고, 그러니까 거기서 거의 1톤이 빠져버리니까 지금 내가 아까 2톤이라고 잘못 얘기했는데, 왜 셀프차가 6.5톤으로 얘기를 해버리니까 8.5톤 총 무게가 나왔으니까. 근데 이 셀프차 보니까 6.5톤이 아니야. 여기다 써놨어. 5590이라고 써놓은 거야. 5.6톤이야. 5.6톤. 5590kg라고 써놨다고. 그거 빼기를 해야지, 빼기. 근데 5590에다가 아까 몇이었어? 8.5톤이 나왔거든. 그 5059kg, 그 5590을 빼면 8500에다가 빼면 2910이야. 그럼 2.9톤하고 10이 숨어 있는 거지. 2.9톤이야. 2.9톤. 2910kg이야. 지금 저게. 근데 2910, 2.9톤인 거지. 거의 3톤이야. 지금 저거는 3톤. 3톤만 넘었으면 이거 견인 안 했을 거야. 이 차 망가지는 수성특장이 약하거든. 다른 데다 돈 주고서는 옮기려고 그랬는데 그 형님이 바쁘셔가지고, 전에도 이거 내 거 옮겨주는데, 야, 저 차 너무 무섭게 간다. 지금 오른쪽 저 무식한 차 저거, 씨. 내 위에 백밀러를 안 쳐다본 거야 지금 트랙터. 아, 나 진짜로 기가 막혀가지고 어떻게 저길 삐집고 지나가냐. 아, 나 진짜로 놀래라, 씨. 결론은 3톤이야, 3톤. 그럼 이제는 이거는 뭐 내가 이 60, 이거 6. 이거 65마력 내 트랙터니까 이거 수리하고 나서는 뭐 이거는 뭐 이거에 싣고 다니면서 뭐 어디든 이 차로 싣고 다니면서 어디든 로타리 치러 쟁기 뭐 다 하러 다니는 거지. 할 수 있지. 22마력짜리 그거는 이제 요번에 내가 고구마 캐면서 보여줄 거고, 요 65마력은 65마력대로. 근데 그 80마력은 힘들어, 이씨. 그게 지금 앞에 로우다하고 뒤에 쟁기 껴져 있거든. 썰애하고. 그랬더니 그 썰에 안 붙였을 때가 4.5톤이었어. 그러면 그거 붙였으니까 더하면 더했지. 거의 5톤 아니야. 그거는 여기다 실으면 안 돼.
그러니까 싣고 다니기 편한 이 65마력을 이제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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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요 입에다가 뭐 좀 넣어달라는데, 시원하게. 아까 좀 땀을 좀 흘렸거든. 이거 싫을 때, 선선할 때 다 뜯으려고 그랬는데 선풍기 돌려가면서 모기가 많아가지고. 근데 요놈은 비를 광고하지 않아. 이거를 뭐 실내에서 할 수가 없잖아. 카센터 암도 그렇고. 비 맞으면서 했다가는 씨, 엔진을 뜯을 건데, 씨. 지금 보링하러 가는 거야. 살짝 달라붙은 건데 살짝 조금 아쉬워. 오일팬 밑에를 뜯었는데 또 10cm 블록이 또 하나 숨어있어, 오일팬이. 세르모타 뜯어가지고 그 톱니바퀴에다 빠루 해고 앞에 크랭크축에다가 복수알 무식한 거 대가지고 돌리는데 크랭크축 볼트가 부러지겠더라고. 잘못했다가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 거지. 그래서 형님 나와 계시네. 주변이 다 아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내가 좀 아쉬운 거는 여기 오른쪽에 내가 존경하는 사장님이 이제 지금은 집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사라졌어. 그 사장님이 특허를 내가지고 바람을 이용해서 회전하는 건데 어떻게 아드님이 없애셨나 봐. 사장님이 현대 서비스를 운영을 하셨는데 그럼 거기서 정비하고 출고되는 차는 당신이 본인이 직접 다 세차를 해서 내보내. 야, 난 그분 여기 안중 현대 서비스 여기 계실 때부터 알아봤어. 보석 가게를 운영하셨는데 그 안에서도 되게 꼼꼼하셔. 나중에 현대 서비스를 차리신 거야. 근데 이제 손님들 수리하고 나가는 건 다 자기가 손수 세차를 해서 내보내셔. 솔선수범해서. 네, 근데 최근 작년 연도에, 전년도에 돌아가셨어. 갑자기 그 1년 전에. 조금 아쉬워. 조금 뭔가가 아쉬워.
급성 뭐에 염증이 생긴 거야. 간염. 그러니까 뭔가가 병균이 들어왔는데 그걸 못 이겨낸 거야. 아, 근데 그분이 특허를 내신 거야. 예. 이 차 그냥 꼭대기로 세워놓은 거야. 그냥 이 차를 통째로 위에 바람개비를 특허까지 내서 스댄으로 다 제작하셨지. 나도 그게 관심이 많거든. 자연을 이용해서 전기 만드는 거. 그래서 나는 화석연료가 싸니까 아직은 만들면 소용이 없지. 뭐 전쟁이 난 것도 아니고 뭐 산속에서 자연이 나는 것도 아니고. 아니 태양광을 갖다가 지금 15km를 내가 다 뜯어다 놨다니까. 안중주유소 마지막 주유소 문 닫은 거에서 내가 1년 전에 3천만 원 들여서 태양전지 설치한 거 내가 다 뜯어왔다니까. 전기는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지. 근데 지금 LS 80마력 그 큰 트랙터 지붕 위에 필름식으로 250와트인가 300와트인가 두 장 붙인 거야. 태양전지. 그 속에 인산철 배터리도 있어. 그 카메라 4개를 그걸로 전기 공짜로 써. 그래 그거 뒤에 삼택이 20만 원 주고 사와서 되게 커. 자동차 공구통 2개 들어간다니까. 거기에 223km 만드는 거하고 컴프레셔 에어 컴프레셔까지 다 달아놨어. 아, 전기는 뭐 어디에서든 만들어서 쓸 수 있게. 최근에 고구마밭 물 주고서 심었었는데 그렇게 안 해가지고 물 주느라고 그냥 스타렉스 사륜 그거 맨날 가가지고 그냥 1000리터짜리 세 통 채워가지고 그걸로 물 자동으로 줬다니까. 다음화 고구마 줄기 심을 땐 그것도 말라 비틀어진 걸 사갖고 온 거야, 절반을. 그 아줌마가 나를 어리버리게 본 거지. 그럼 내가 당신한테 두 번 다시 안 사지. 처음에만 그 고구마 줄기만 좋은 것만 줬어도 괜찮았을 건데 왜 로타리 치자마자 흙이 그냥 뭉쳤거든. 그럼 거기서 물 안 주고 평생 키워도 키우는 건데 고구마가 시들어진 거를 그럼 물에다가 왜 그날 밤에 그냥 바로 심었거든. 그냥 바로 사자마자 그냥 기계 빌려서 그 다음날 했어야 되는데 그냥 그날로 빌리고 가는 도중에 그게 보인 거야. 근데 시들어진 걸 딱 줘버리더라고. 300평 절반 그 시들어진 걸로 해가지고 간신히 자라나는데 또 노루가 와가지고 그걸 다 뜯어먹네. 아, 나 기가 막혀가지고 뒤늦게 소리 나는 거 달았지.
성장 억제제 뿌리니까 진짜 1m 이상도 안 자라는데 거기에 비닐을 더 깔아줬어야 되는데 내가 허리 때문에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뭐 풀이 1m 이상 고구마를 다 가렸어. 풀 반 고구마 반. 근데 그 말라 비틀어진 거 그놈이 맛있더라고. 캐서 먹었는데 달고 맛있어. 그냥 썰어 먹어봤는데 주먹 크기만 해가지고 종합 비타민 뿌려주고 왔어. 3, 4일 전에 200리터를. 그래서 이제 보름 후에 뜯으면 형 보고 다 그 상자에 담아서 싣고 가서 팔던 다 캐가라 그랬어. 내가 이제 캐줄 거야, 기계로. 내가 허리가 안 좋아서 난 기계만 갖고 놀고 형이 이제 몸을 쓰고. 뭐 일도 아니지. 벼농사도 저보고 고구마 농사도 저보는데 아유 기계가 다 하더라. 기계가. 기계 또 그거 8,000원 주고 그 빌린 거 그날로 밤에 반납해버렸지. 또 후배님한테 얘기했지. 나 요번엔 고구마 줄기 파쇄기하고 고구마 그, 아씨 깜짝 놀랐다. 지나갔다. 사람은 두 가지를 못한대. 전방 보고 말하고 전방 보고 말하는 거래. 두 가지 행동은 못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속력을 높였을 때는 말도 하면 안 돼. 방어운전하면서 전면만 보고 가야 돼. 그래도 다행이다. 이 트랙터에 지금 이거 2.9톤이야. 결론은 다행히도 싣고 가는 거야. 다행이다 진짜. 이제 앞으로 이 트랙터는 언제든, 근데 이제 앞에 로더를 장착하면은 이제는 3.5톤 되는 거잖아. 그럼 좀 무리가 가는 거지 셀프차에. 근데 나 또 분명히 뒤에 로타리 하나 달면 그러면 4톤 되는 거지 뭐. 에이, 특장을 바꿔야 돼요. 약하니까 요즘에 좋은 거 많이 나왔더라. 5톤 6톤까지 실어버리는 차가. 그러면서 이거 스틱 운전하는 거 싫은데 이제 오토로 그냥 바꿔 말어. 씨. 내가 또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면 몰라. 그럼 전문적으로 하면 매출액 돈 1,000만 원 되면은 그건 상관없는데, 내가 지금 씨, 나를 위해서 살겠다고 하는데 내가 이 셀프차를 새거 바꿔서 뭐해. 이것도 안 끌고 다니는데 이거 말고도 언더 또 그것도 씨. 이건 이제 새거 살려면 1억, 이것도 그 언더는 6천만 원이야. 그거 지금 영업남바로 두 대 다 나를 위해서 그냥 얌전히 세워져 있잖아 지금. 봄 때도 그렇고.
잠깐 나가면 돈이야 벌지. 2, 30만 원. 근데 돈 버는 거 같지? 아니지. 난 이걸 논다는 게, 놀린다는 게 손해지. 어떡하냐. 애들이 다 처리를 못 한다는데. 그래서 그때만 내가 잠깐 도와주러 들어가는 거야. 뭐 그러면서 한 번 나갈 때마다 영상 찍어서 올려놓으니까 초보자들이 좋아하더라고. 처음 경험하고 간접 체험하니까 실수했던 거나 위험한 것들을 올려. 아까 이거 지금 트랙터 점멸 때 맨 뒤에 그거 안전고리 25,000원짜리인가 그거 사가지고 철물점에서 왜 저걸 뒤쪽에 안 묶으면 내가 그 브레이크 밟거나 어떤 또라이가 싹 앞에 들어와서 브레이크, 그 사람은 모르는 거야. 우리가 큰 차가 이게 10톤이 넘는 거라는 걸 모르는 거야. 그러니 1톤짜리가 쏙 들어와서 지 편한 대로 서버려. 뒤지려고 들어온 건데. 근데 그 교육을 안 시켜주면 지 손해지. 지를 문질러 버리는데. 그리고 잔인한 스트레스 경험을 한번 하는 건데, 들어왔더니 뭔가가 뒤에서 날 쳐박고 뒷좌석을 찡겨가지고 지 가족 한 명이 뒤에서 찡겨 죽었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닌 건 아는데 이 큰 차의 생리 습성을 모르는 거니. 이 블랙박스에서 보여주면 뭐해. 운전자 마음에 안 닿는 걸. 그러면 운전면허 딸 때 교육을 좀 시켜야지. 이 큰 차들은 이럽니다. 네가 1톤 차 끌고 가는데 갑자기 어린아이가 자전거 타고 1m 앞에서 쏙 들어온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다 거기서 그냥 싹 자빠진 거지. 그냥 60km로 가다가 당신 앞에 누군가 사람 옆으로 확 쓰러졌다고 생각, 황당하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대형차 앞에는 50m에서 100m 안에는 60km 이상으로 쏘고, 그 대형차는 그 속도 내면 그거는 바로 쓸 수가 없는 겁니다. 1, 200m 안에는. 그거를 내리 안 꽂아주면 뭐 양산하는 거지 뭐, 사고를. 근데 이걸 뭐라고 할 수가 없어. <coughs> 야, 20년 만에 내가 아주 그냥 저 세상 한번 갔다 올 뻔했잖아. 외제차 비싼 거를 2.5톤을 싣고 내 차에다가, 야, 옆에 할아버지가 쑥 들어온 거야. 할아버지인지 몰랐지. 썬팅을 해놓은 산타페인가 뭔가였는데 <coughs> 경찰서에 가서 신고하려고 블랙박스 더빙해서 갔더니만 나이들은 할아버지래. 그냥 됐다 그러고 그냥 왔어. 그럴 수 있지. 백밀러에 내 6, 70km 가는지 뭔지 알게 뭐야. 지는 자기 앞에 막히니까 우측으로 뺀 건데. 그것도 고속도로에서.
한블리가 그거 사례를 많이 보여줘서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 2, 3년 전에 한블리를 많이 봤거든. 그거 보고 내가 운전하기 싫다는 거야. 불가항력인 게 너무 많은 거야. 어리버리와 어리버리가 만나면 그렇게 사고 나는 거야. 근데 사고 당하고 싶지는 않더라고. 그냥 운전 안 해야지 어떡하냐. <coughs> 에어컨에 먼지가 껴서 나왔나 봐. 헛기침을 한다. 에어컨 껐다. 여기까지.